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국제경제학 가이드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요, 국제경제학의 정말 전설적인 교과서죠. 김신행 교수님의 책을 펼쳐들고 아주 핵심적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 겁니다. 바로 경제발전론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한 나라가 어떻게 성장하고 발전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중에서도 한 나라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었던 아주 중요한 선택에 대한 이야기로 해볼까 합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이십 세기 중반 막 식민 지배에서 벗어나 독립한 어떤 나라의 리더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눈앞에는 가난하고 힘든 현실이 펼쳐져 있는데 대체 어떻게 해야 우리 국민들을 잘 살게 만들 수 있을까? 이 정말 절박한 질문 앞에서 세계는 완전히 다른 두 가지 해법, 두 갈래의 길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먼저 그 두 가지 성장 전략이 대체 뭔지 그 갈림길에 대해 알아볼 거고요. 하나는 안으로 파고드는 수입대체 정책, 다른 하나는 밖으로 뻗어나가는 수출 지향 정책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데이터는 어떤 결과를 보여줬는지, 또 왜 그런 엄청난 차이가 났는지 그 이유까지 차근차근 파헤쳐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제학이 우리에게 어떤 힘을 주는지도 이야기해 볼게요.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정말 많은 나라들이 독립을 했잖아요. 이 신생 독립국들이 모두 똑같은 고민에 빠진 겁니다. 자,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하지? 문을 굳게 걸어 잠그고 우리 힘으로 우리 산업을 차근차근 키워나가야 할까? 아니면 과감하게 문을 활짝 열고 저 넓은 세계 시장에서 한번 부딪혀봐야 할까? 정말 이 선택 하나에 나라의 미래가 걸려 있었던 거죠. 자, 그 첫 번째 선택지부터 한번 들여다보죠. 바로 수입 대체 산업화 전략입니다. 영어로는 Import Substitution Industrialization, 줄여서 흔히 아이에스아이라고 불러요. 이름이 좀 어렵나요? 근데 아이디어는 정말 단순해요. 뭐냐면 지금까지 외국에서 사오던 물건들 이제 우리가 직접 만들자. 바로 이겁니다. 이걸 좀 비유적으로 설명하자면요. 이제 막 싹을 틔운 우리 국내 산업, 이걸 유치 산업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연약한 산업을 위해서 튼튼한 비닐하우스를 쳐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계 시장이라는 거친 비바람과 강력한 경쟁자들로부터 일단 우리 산업을 보호해서 안에서 안전하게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자는 거죠. 실제로 이 전략은 당시 중남미의 많은 국가들이 선택했던 길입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들은 오랜 식민 지배에 아픈 경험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선진국에 경제적으로 또다시 종속되는 걸 정말 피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외부 의존도를 줄이고 우리 힘으로 자립하는 게 최우선 과제라고 생각했던 거죠.
자, 그럼 이제 완전히 반대편에 있는 두 번째 길을 한번 볼까요? 바로 수출 지향 산업화 전략입니다. 이건 Export Oriented Industrialization, 줄여서 이오아이라고 부릅니다. 이름에서부터 느낌이 오죠? 이건 수입을 막는 게 아니라 반대로 수출을 해서 크자는 전략이에요. 세계와의 경쟁을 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뛰어드는 거죠.
아까 수입 대체 전략이 비닐하우스를 짓는 거였다면 이건 정반대예요. 비닐하우스 같은 건 생각도 안 하고 우리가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만들 수 있는 게 뭘까? 이걸 찾아서 거기에 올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세계 최고로 만들어서 전 세계에 팔고 그렇게 번 돈으로 우리가 못 만드는 다른 물건들은 그냥 사오면 된다는 생각이죠. 경제학에서 말하는 비교 우위를 정말 제대로 활용하는 전략입니다.
네, 바로 이 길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포함해서 대만, 싱가포르, 홍콩 같은 동아시아 국가들이 선택했던 바로 그 유명한 길입니다. 자, 이제 두 가지 길이 명확해졌죠? 안으로 크느냐, 밖으로 크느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어떤 길이 더 성공적이었을까요?
자, 이제 이론적인 이야기는 충분히 한 것 같고요. 진짜 현실의 성적표를 한번 까볼 시간입니다. 라틴 아메리카와 아시아, 과연 데이터는 누구의 편이었을까요? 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결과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아주 명확하게 갈렸습니다. 이 그래프 한 장이 정말 많은 것을 이야기해줍니다. 한번 자세히 보시죠. 가로축은 경제가 얼마나 열려 있는지를 보여주는 개방도고요. 세로축은 얼마나 빨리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경제 성장률입니다. 자, 오른쪽 위를 한번 보세요. 싱가포르, 홍콩, 말레이시아 같은 아시아 국가들이 보이죠? 개방도도 높고 성장률도 엄청 높습니다. 반면에 왼쪽 아래를 보면 수입 대체 전략을 썼던 중남미 국가들이 모여 있어요. 개방도도 낮고 성장률도 저조하죠. 이 그림 하나가 두 전략의 운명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한국과 브라질 두 나라만 떼어서 보면요. 차이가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여기 파란색 선이 우리나라 한국이고요. 검은색 선이 브라질입니다. 보세요. 칠십 년대 이후로 한국의 무역 의존도는 말 그대로 하늘로 치솟아 버립니다. 세계 경제랑 완전히 하나가 된 거죠. 그런데 브라질은 어때요? 계속해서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똑같은 출발선에 있던 두 나라가 어떤 정책을 선택했느냐에 따라 이렇게 다른 길을 걷게 된 겁니다.
아니, 대체 왜, 왜 이렇게까지 결과가 다르게 나온 걸까요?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자, 이제 그 이유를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김신행 교수님의 교재가 아주 중요한 단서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수입 대체 정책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국내 산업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었겠죠. 하지만 그 보호막이 너무 두텁고 오래가다 보니까 기업들이 마치 온실 속 화초처럼 되어버린 거예요. 굳이 힘들게 기술 개발하고 원가 절감하고 혁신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 어차피 정부가 다 막아주니까요. 결국 경쟁력을 잃고 비효율적인 기업들만 남게 되면서 장기적인 침체의 늪에 빠지게 된 겁니다.
반면에 수출 지향 정책은 어땠을까요? 이건 우리나라의 실제 정책 사례인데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일반 기업들이 돈을 빌릴 때 내야 하는 금리랑 수출하는 기업들이 빌릴 때 내는 금리가 나와 있어요. 특히 천구백육십육 년에서 칠십이 년 사이를 한번 보세요. 일반 대출 금리가 무려 이십삼 점 이 퍼센트인데 수출 기업한테는 단 육 점 일 퍼센트의 돈을 빌려줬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정부가 기업들한테 제발 수출 좀 해주세요. 수출하면 이렇게나 큰 혜택을 드릴게요. 라고 아주 강력한 신호를 보낸 겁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보시죠. 이건 관세율, 그러니까 수입품에 붙는 세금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여기 파란색 막대가 한국인데요. 천구백구십 년에 십일 점 오 퍼센트였던 평균 관세율이 이천십오 년에는 이 점 오 퍼센트까지 확 떨어집니다. 거의 장벽이 없어진 수준이죠. 반면에 수입 대체 전략을 썼던 브라질은 어때요? 여전히 높은 관세율을 유지하고 있죠. 이게 바로 문을 연다는 것이 숫자로 어떻게 보이는지를 정확하게 나타내는 증거입니다.
네, 지금까지 두 가지 다른 길과 그 결과를 쭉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역사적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할 마지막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결국 이겁니다. 한 나라가 어떤 무역 정책을 선택하는가 하는 문제가 그 나라의 미래를, 우리들의 삶을 통째로 바꿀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지난 오십 년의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진 증거는 명확합니다. 두려워서 문을 걸어 잠그는 것보다는 용기를 내서 문을 열고 세계와 경쟁하는 것이 결국에는 번영으로 가는 더 확실한 길이었다는 사실이죠.
맞습니다. 오늘 다룬 이야기들, 뭐 수입 대체니 수출 지향이니 이런 용어들이 좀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경제학이라는 건요, 바로 이렇게 세상을 이해하게 해주는 정말 강력한 도구거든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경제학을 알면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좌우하는 거대한 흐름을 읽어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세상을 더 깊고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그 힘을 얻기 위해서 저 경제학짱 박사와 함께 조금만 더 힘내서 나아가 봅시다.